레저로 파크골프 시스템. 정확성의 극대화. 초고속 카메라 기술. 정확한 데이터 제공. 현실적인 몰입감. 실제 코스 완벽 구현. 가상 코스의 재미. 편리한 사용자 앱. 앱 기반 간편 로그인. 게임 데이터 저장 및 활용. 사용자를 고려한 편의성. 시니어 친화. 다양한 유저층. 효율적인 관리 솔루션. 통합관리 프로그램. 매장 관리 효율화. 수익 증대 기여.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. 지속적인 업데이트. 정기적인 유지 보수. 신속한 에이에스 지원. 레저로와 타사 제품 비교. 파크골프는 역시 레저로 스크린 파크골프.